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88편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8편은 <clears throat> 시편의 적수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어려운, 그 내용도 어렵지만은 히브리어의 변화형이 매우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쉽게 해석이 안 되는 그런 노래 중에 하나죠. 고라자손의 시로서 애가에 비슷합니다. 이걸 찬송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는데 실제로 내용을 읽어보면은 끝까지 애가가 되는 거죠. 대부분의 애가로 시작한 노래는 중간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나중엔 찬송으로 끝이 나는데, 이거는 끝까지 애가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 그야말로 단조풍의 그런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그 88편이 그 시편에서 애가로 출발해가지고 나중에 그 찬송으로 바뀌지 않는 그 유일한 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고 합니다. 물론 다른 것들도 좀 있지만 이게 88편이 그런 면에서는 아주 특이한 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야로 부르짖는 사람, 또 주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상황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88편은 그 하나님께 주야로 밤낮으로 부르짖는 사람의 이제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또 1편은 42편은 주야로 하나님을 찾는 사슴 같은 사람, 그죠? 73편에는 주야로 그 막 하나님을 욕하는 악인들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90편에는 주야로 우리의 날과 밤이 천년이 하루같이 막 지나가 버리고 그런 것들이 나오고, 107편에도 이제 그런 약간의 내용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주야도 시편을 그 5편으로 나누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시편의 5편을 이렇게 나눠지게 될 때 이제 그 뭐 물을 기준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1편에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다음에 42편에는 사슴이 찾는 물, 그 다음에 73편에는 악인이 마시는 물, 90편에는 홍수같이 우리를 쓸어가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1, 4, 2, 7, 3, 9, 107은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 그래서 물을 서론에 쓰기도 했다 할 때 주야가 있거든요. 주야로 묵상하는 거 1편, 42는 주야로 사슴이 찾는 거, 그 다음에 주야로 하나님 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90편은 하나님이 주야가 천년이면 하루 같고 이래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107편에는 주야 부분보다는 어두운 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하나님, 이런 용어들이 좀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흑암과 사슬의 그늘에 매였다 이럴 때 그때 이제 밤이 사용되는 그런 용어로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너무 비밀스러운 <laughs> 이야기인데 여러분에게만 히브리어를 읽어보면 이걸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제 보면은 현재까지 시편의 연구 역사는 끝에 있는 부분이 있죠. 그죠? 1, 4, 2, 7, 3, 9, 0, 107 할 때 앞에를 중심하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41편, 뭐 89편, 그다음에 72편, 그거 있잖아요. 그 맨 끝에 있는 뭐 150편 할 때 할렐루야로 끝이 난다. 아멘으로 끝이 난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는 그 독솔로지, 영광송으로 끝이 난다는 것이 이제 현재까지 제럴드 윌슨이 밝힌 시편의 편집의 원칙이었는데, 저는 이제 앞에서부터 봐도 물, 주야 이런, 그 다음에 에짜트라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이 악인의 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상담, 뭐 하나님의 모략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오는 거. 그것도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인데 제가 한번 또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읽으면 읽을수록 무궁무진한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을 당하는, 애가를 당하는 사람이 어떻게, 왜 그렇게 막 밤낮으로 부르짖느냐. 첫째는 3절에 영혼의 재난이 가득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4절에는 무덤에 내려간 자와 같이 아무런 그 힘없는 자로 인정된다는 거고, 또 6절에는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에 뒀다. 이 웅덩이, 물이 있는 웅덩이는 스올, 막 죽음 가까운 곳을 말하잖아요. 그게 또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8절에 주께서 내게 있는 자들을 다 내게서 떠나게 하셨다. 그 다음에 14절에 얼굴을 숨기셨다. 그 다음에 16절부터 15절에는 어릴 때부터 고난당하게 하시고, 16절에는 주의 진노가 막 물이 넘친 같이 내게 넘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이 시편에 흐르고 있는 애가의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밤낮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 밤낮 부르짖는 사람들은 여기에 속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약에도 이런 고라 자손, 또 에스라인 헤만이라는 이런 사람이 이렇게 고난을 당했다. 그러면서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는 고라 자손의 헤만의 그 믿음을 발견할 수 있다 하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설교 제목이 되겠습니다. 맨 뒤에 극적으로 확 바뀌는 게 없기 때문에 단조풍으로 예를 들어서 뭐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8개의 음계로 있을 때는 맨 밑에 있는 도 밑에 그 밑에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히브리어를 보면서 좀 할 텐데요. 아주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속도를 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שיר מזמור לבני קורח למנצח על מהלת לענות. 이거 우리말로는 마할란느안, 이것은 마할란느안이라는 악기에 맞춘 노래, 악기를 따라가면서 부른 노래다. משכיל להימן האזרחי 에스라인 헤만의 노래다. 헤만 아삽 그런 사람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윗의 그 성가대원 또 성가대장으로 됐던 그 사람들의 그 이야기, 그 중에서 이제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אדוני אלוהי ישועתי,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יום צעקתי, 나는 낮에 내가 부르짖습니다. בלילה, 밤에는 נגדך, 당신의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했죠. 우리말 성경은 내가 주야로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했는데, יום צעקתי 해서 이제 하이픈 연결해 놨잖아요. 이렇게 될 때는 저 마케브 연결이 된 저런 것들은 이제 아침에 낮에는 부르짖고 밤에는 당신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끊어서 해석할 수도 있다 하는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죠. 그래서 그 영어 성경 보면 GNB 보면 이걸 분리해 놨죠. Lord God my Savior, I call all day 부르짖었고 at night 밤에는 I come before you, 내가 당신 앞에 왔습니다 해서 낮과 밤을 분리를 했고요. 그 CEV 같은 경우는 이거는 조금 <laughs> 번역이 약간 좀 그렇죠. ASB는 보면은 나의 구원의 하느님, 그래서 I have cried, 주야로 당신 앞에서 부르짖었습니다 해가지고 נגדך 하는 요 부분을 떼고 주야를 붙였는데, 제가 볼 때는 낮에는 부르짖고 밤에는 당신 앞에 있습니다라고 말한 그 GNB 쪽이 번역이 좀 히브리어 원래 있는 걸로는 봐서는 저게 더 잘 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3절에 보면 תבוא לפניך תפילתי, 나의 기도가 당신의 얼굴 앞에 이르게 하시고 הטה אוזנך לריאתי לרינתי 그러죠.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הטה אוזנך לרינתי, 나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의 귀 기울여 달라. 원래 רינה는 막 기뻐서 즐거워한다는 그런 뜻도 있는데 하여튼 슬프든 이 gladness 앞에서 이제 그 하는 건데 이게 그 나의 부르짖음에 할 때 이게 이제 shouting도 되거든요. 노래 부르면서 shouting 하는 게 되기 때문에 나의 부르짖음을 주 앞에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4절에 כי שבע ברעות 충만합니다. 그죠? 충만합니다. ברעות 그 재난이 충만합니다. נפשי 나의 영혼에 ב 그죠? חיי לשאול הגיעו 나의 생명이 스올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그 문법에서 이제 지금 이것도 보면 제가 שבע라고 읽었는데 이게 원래 문법적으로 보면 저게 סובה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 오랫동안 그 히브리어를 전공한 사람들이 이제 문법적으로 카메츠를 우리가 이제 그 이거는 오고 이건 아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원래 단어의 그 자체에 이런 것이 있지 않느냐 해서 요렇게 한번 보면 이렇게 됐죠. 밑에 보시면 샤바라고 됐죠. 소바, 샤바라고 되잖아요. 소베이아, 소베이아, 샤베이아 이렇게 했는데 이런 발음을 여기다 적어놨어요. 그래서 발음하는 걸로 봐서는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전승을 통해서 이어진 게 아닌가 이렇게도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를 딱 그 각은 말이죠. 그렇게 나와도 이 나에게 재난이 가능하고 나의 영혼에 재난이 가득하다. ברעות 하는 게 좀 라가 충만하다. 내 속에 막 그냥 악한 일들이 막 밀려들어서 충만하고 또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깝고 아프다는 거겠죠. נאספתי, נאספתי עם יורדי בור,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내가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הייתי כגבר אין אייל, 그래서 힘이 없는, 힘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과 같이 인정을 된다 하니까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 같다니까. 힘이 있었던 용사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병이 들었는지 아니면은 재난을 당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במתים הופסי, 그 죽은 자들 중에 내가 있고, 그죠? כמו חללים, 죽은 자, 찔려서 죽은 자들, 자와 같이 내가 거기에 있고, 그 다음에 שוכבי קבר, 무덤에 누운 자 같다. אשר לא זכרתם, 그죠? 그들이 기억하지 않는 사람, 무덤에 누운 자와 같다. עוד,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 והמה מידך נגזרו 그랬어요. 당신의 손에서, 당신의 손으로부터 끊어진 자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죽은 자 같이 던져져 있고, 무덤에 누운 자와 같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 안 하니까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와 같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런 죽음에 던져진 자나 죽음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가 비슷한 상황까지 내려갔다. 그거 병으로 그 위독한 사람이 무덤 또는 음부에 빠져 있으면서 고통 중에 부르짖는다. 고통과 고독이 기도자를 아주 깊은 절망 가운데 빠지게 하여도 기도자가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지 않으면 그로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밖에는 달리 어쩔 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나의 구원의 하나님, 그죠? 예슈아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그렇게 이름을 붙여놓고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7절을 보면은 שמתני בבור תחתיות, 깊은 웅덩이 속에 나를 두셨고, במחשכים במצולות, 아주 껌껌한 아주 깊은 어두움 속에서, חושך죠 이거죠. במחשכימ에서 아주 깊은 어두움 속에서 지금 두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장소가 구덩이, 그 다음에 깊은 어두움이 지배하는 곳에 내 마음이 그렇게 아픈 곳에 내가 누워있다. 그러면서 עלי, 그죠? 나의 위에 סמוכה 누른다, 그죠? חמתך, 당신의 분노가 나를 눌리고 בקור 모든 משבריך 파도가 עינתה 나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סלה, 그렇죠? 근데 이 원인이 왜 그렇다 했어요? 하나님의 노가 나를 눌리고 있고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나를 눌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편 34편에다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꽉 눌리고 있으니까 내 몸에서 진이 쫙 빠져나가고 마음에서는 기쁨이 쫙 빠져나가고 또 영적으로 살아있는 느낌이 확 빠져나가고 신앙이 막 빠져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laughs> 아이고, 내가 죄를 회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회개하고 살아나는 사람 우리가 이전에 34편에서 본 적 있죠. 여기 보면 이제 סמוכה 이게 아주 중요하겠죠. 이게 나를 눌리고 있다. שמק라고 했는데 이제 그걸로 봐서는 아주 나를 강하게 눌리고 있는 어떤 손, 이런 것에 의해서 내가 지금 눌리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9절 הרחקת הרחקת מיודעי ממני. הרחק, רחק는 멀리죠. 멀리 두셨다. 멀리 가게 하셨다. מיודעי는 것은 나를 아는 자들을, ממני 나로부터. שמתני תועבות 가증한 것으로 두셨다. למו 그에게, 그들에게. כלוא בלא אצא 갇혀서 나는 나갈 수가 없게 되었다. 시인의 굉장히 그 아픈 마음이 있죠. 아는 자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또 가증한 것이 되게 하시고 갇혀가지고 나갈 수도 없게 되는 이런 엄청난 고통과 고독과 절망 가운데서 기도자가 하나님에게 막 부르짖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이 애가를 부르다가 그다음에 하나님께 질문을 이제 하기 직전이죠. עיני דאבה, עיני דאבה, מני אוני 그랬습니다. 나의 눈이 약해졌습니다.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קראתיך 내가 당신에게 부르짖어 אדוני בקור יום 낮에 매일 할 때 부르짖는 거죠. 그죠? 시트티 엘레이카 카파에서 내 손을, 나의 손을 당신을 향하여 시타티 들었습니다. 뻗었다는 말이죠. 이게 뻗었다는 말입니다. 막 아프니까 눈도 희미해지고 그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부르짖고 있다가 이분이 이제 시편 기자가 질문을 해요, 하나님께. 이때 이제 조금 일어나는 것 같아요. 하! 라메팀 하면 할라메, 그죠? 죽은 자들에게, 그죠? 죽은 자들에게 타세이 펠레 기적을 행하실 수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이 레파임 유령들에게 야쿠무 유령들을 일으키시고 요드카 그들이 찬송을 하겠습니까? 당신을 이렇게 하는, 나를 죽여버리면 내가 뭐 찬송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기이한 일을 행할 수도 없습니다. 라는, 하나님 죽여봐야 나를 죽여봐야 뭔 소용이 있냐 이 말이겠죠. 그래서 하 라메팀 죽은 자들에게 타쉐 페레 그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막 고함지는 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임 르파임 야쿠무 요드카 셀라 하고 막 고함지는. <laughs> 아주 재밌죠. 갑자기 질문하니까 좀 놀랍습니다. 또 질문하죠. 하 예슈파르 선포할 수 있습니까? 바케베르 무덤에서 하스데카 당신의 인자하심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에무나테카 당신의 성실하심을 할 수 있습니까? <laughs> 그죠? 바 아바돈 그 무덤 그 멸망, 아바돈은 아바드죠. 멸망. 아바드가 이게 멸망 아니에요. 멸망의 명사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막 부르짖는 것을 내가 뭐 무덤에서 뭘 선포할 수, 예사페를 할 수 있느냐 하는 <laughs> 일종의 하나님과 막 그냥 하나님께 질문을 막 하잖아요. 기이한 일도 내가 죽으면 행할 수 없고 찬송도 할 수 없고 선포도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는 거죠. 또 하잖아요. 하 이바다의 알 수 있습니까? 하는 거. 바호세크 필라크 흑암 중에서 당신의 기적과 베 지드카테카 공의를 베에레츠 네시아라는 것은 완전히 잊어버리는, forgetfulness, 완전히 잊음의 땅에서 당신의 그 의를 알 수가 있습니까? 하고 강력한 질문을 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즘의 땅에서 뭐 기적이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까? 하면서 기자가 이제 막 하나님한테 확 질문하는 그런 장면. 이게 이제 그 세 가지 질문이 멋있어요. 이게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유령들이 찬송을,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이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뭐 그냥 하나님 나 죽여봐야 뭐 찬송을 내가 뭐 할 수가 있습니까? 죽은 무덤이 뭐 찬송합니까? 하고 <laughs> 덤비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재밌습니다. 일종의. <laughs> 14절 그러면은 ואני אליך אדוני שוועתי, שוועתי죠. 나의 부르짖음이 여호와께, ובבוקר תפילתי 나의 기도가 아침에 תקדמך תקדמך 당신의 앞에 있을 것입니다. 나를 살려내라 이거죠. 그러면 내가 아침에 기도해가지고 나의 기도가 그쪽에 도달하게 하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또 질문하죠. למה אדוני תזנח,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짜나 나를 버리십니까? נפשי 내 영혼을. תסתיר 이거는 이제 숨기는 거죠. סתר 숨게 하십니까? 당신의 얼굴을 숨기십니까? ממני 나에게서 숨기십니까? 이렇게죠. אני בכוח 그래서 כוח מנער 어릴 때부터 고난을 내가 당했습니다. 고난 당하여서 가난해졌고 곤란해졌고 נסעתי אימך אפונה 그랬어요. 이건 이제 내가 당황했다는 거죠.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이렇게 하셨는데 뭐 무겁게 할 때 나에게 나를 들 때 나는 당황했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אימה 그러니까 이게 공포가 테러가 당신의 공포가 나에게 들어올 때, 확 들어올 때 내가 당황했습니다. עלי עלי עברו חרונך 그랬습니다. 주의 진노가 나의 위를 지나가고 있고 ביעותך 두려움이 צימתתני צימתתני 이렇게 되네요. 나를 끊었습니다. 이건 현상이 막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סבוני כמים כל היום 종일 물같이 나를 그런 것들이 에우고 있고 הקיפו הקיפו הקיפו죠. 나를 둘러쌌다. עלי יחד 하나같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히르하 케타, 히라크타, 히라크타, 이건 아까 나왔죠. 멀리 하겠다. ממני 나에게서 אוהב 나를 사랑한 자죠. פלאיו 친구들을 מיודעי 날 아는 친구죠. 마우샤크 흑암에 두셨습니다. 나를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다는 거. 내 앞에 안 나타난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제 끝까지 하나님하고 그냥 이 질문을 하다가 저 막 그 질문을 하나는 그 10절, 11절, 12절은 질문을 이제 하라는 의문사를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14를 라마라는 의문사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하야, 왜? 이랬으면 막 이렇게 지금 분노가 좀 덜 풀린 것 같아요. 분노가 덜 풀렸는데 이제 89편하고 이제 연결해서 이게 이제 연결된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88편과 89편에 대한 대답이 90편과 91편에 나온다는 그런 분들도 있고, 하여튼 이 자체로는 굉장히 어려운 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또 이 88편을 통해서 정말 멋있는 게 뭐죠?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을 알 수 있습니까? 무덤에서 주를 찬송할 수 있습니까? 멋있어요. 무덤에서 주를 찬송할 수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 확 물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 그렇지. הלמתים תעשה פלא, 죽은 자들에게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까? 뭐 묻고 <laughs> אם רפאים 유령들이 יקומו 일어나서 אודך 당신을 찬송할 수 있, 감사할 수 있습니까? 뭐 이렇게 <laughs> 이게 좀 느껴지거든요. 이게 갑자기 확 분위기가 바뀔 때 막 분노에 차서 그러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을 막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죽으면 뭐 하나님 뭐 손해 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기도하면 데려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기도를 하지 마시고 <laughs> 하나님은 뭐 그잖아요. 뭐 수십 년 공부하고는 비행기에서도 죽게 하시고 또 뭐 비행기 폭파 사고도 일어나고 이런 거 보면은 사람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분명히 사람은 있는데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laughs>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89편을 하겠는데 상당히 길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89편은 윌슨의 이제 시편을 둘로 나눌 때 이 89편에서 나눈다 해서 이게 중요한 시가 됐고, 또 우리나라에는 뭐 시편의 최고의 석학이신 김정훈 교수님께서 이걸 연구하셔가지고 아주 뭐 세밀한 박사 논문을 쓰셔가지고 뭐 세계적인 그런 명성을 얻으셨습니다. 그래서 89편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고, 이 88편은 애가로 끝난다는 거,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좀 너무 낙심하지 않고, 어떨 때는 뭐 애가로 끝나도 괜찮죠. 굳이 뭐 반드시 분위기가 바뀌어서 내 마음이 막 뒤집혀 가야 막 은혜 받은 거다 이런 거 아닌 것 같고요. 또 뭐 이렇게 하다가 일어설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하다가 뭐 끝까지 애가를 가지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일어났는데 영의 귀가 뽕 뚫려가지고 하나님이 내가 너를 치료해주마 하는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하고, 또 나도 모르게 고쳐주시기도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은 영의 귀가 열려있고 영의 눈이 열려있는 사람들은 경험하는 거죠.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롬.